나와라 좀. 매니저 나와라. 아, 매니저 나와라.
왜 일찍 끝났지?
오, 잘 퇴근.
잘 가보자. 편지 줄 거야?
네.
<laughs> 자, 자, 주세요. 웃으면서 가보자. 어머, 무슨 일이야. <laughs> 부끄럽구만. 안녕, 여러분. 똑바로
오, 잘 퇴근.
잘 가보자. 편지 줄 거야?
네.
<laughs> 자, 자, 주세요. 웃으면서 가보자. 어머, 무슨 일이야. <laughs> 부끄럽구만. 안녕, 여러분. 나도 핫팩 가져왔는데. 프리들 주려고.
이 많은 사람 받으려고?
이렇게 사왔는데? 프리들 주려고 사왔는데? 근데 어떻게 나눠주지?
놓고 가.
다 서 있어.
놓고 가면 가위바위보해서 가져가자.
안 돼, 가위바위보 안 돼.
공정하지 못해?
차에 몇 개 더 있을걸? <laughs> 우리 차 어딨어? 야, 야. 일단 이거 놓고 오자. 자, 여러분, 차도로 나오면 안 돼요.
알았어요.
그럼요. 차도로 나가면 안 돼요. Stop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Stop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멈춰.
안 나가, 안 나가.
안 나가, 안 나가,
멈춰.
여 앞으로.
안 나가, 안 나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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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여기, 여기.
트러플. 기다려. 나도 핫팩 가져왔는데. 프리들 주려고.
이 많은 사람 받으려고?
이렇게 사왔는데? 프리들 주려고 사왔는데? 근데 어떻게 나눠주지?
다 서 있어.
놓고 가면 한번 가위바위보해서 가져가지 않을까?
안 돼, 가위바위보 안 돼.
공정하지 못해.
차에 몇 개 더 있을걸? 우리 차 어딨어? 야? 야? 일단 이거 놓고 오자. 자, 여러분 차도로 나오면 안 돼요.
네. 알았어요.
그럼요. 차도로 나가면 안 돼요. Stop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Stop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멈춰.
안 나가, 안 나가. 안 나가, 안 나가.
멈춰.
안 나가, 안 나가.
앞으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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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거기 저기 저기.
이거 어떻게 먹어?
안 나왔어.
어?
차도 안 나왔어.
아, 너 나왔어. 나왔어, 난 나왔어. 이거 하나씩 가져가봐.
오.
어떻게 줘야 되지?
와.
한 명씩 가져가봐. 다 될걸? 안 되면은 미안하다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자. 고마워. 이야. 어떻게 안 받은 사람 양심.
마.
자, 비싼 지 친구 챙겨주기.
감사합니다.
자, 안 받을 거야?
아니, 아니.
자,
왜 안 받아?
고마워.
자.
그냥 고마워.
추운 게. 봐봐, 손 바들바들 떨어져.
고마워. 아니, 이거는 유빈이 보니까 떨려서.
자, 너.
고마워.
말이 좀 많이 늘었네, 언니?
고마워요.
뒤에 친구 챙겨주기. 안 받았지?
나 하나 줄래?
알았어. 자.
친구야, 받아.
자. 가요.
많이 챙겨줬네.
아,
자.
고마워.
고마워.
잘 먹었어.
고마워.
응.
안 받은 사람. 하나 더 킵할 사람. 자.
<laughs> 솔직한데?
더 있어.
더 있어.
하나 더 킵할 사람.
저요.
선착순.
아.
우리한테 그냥 주는 거 아니지?
어? 뭐라고?
고마워.
다 넘기는 거 아니지?
다 줘야지.
고마워.
프리들 주려고 산 건데.
너도 써야지.
나 많아.
캔콤 쓸게.
나 짱 많아. 다 가져가.
잘 쓸게.
미안해. 괜찮아요?
아, 괜찮아.
자, 세 개는 안 돼.
고마워.
<laughs> 자, 마지막 하나. <laughs> 알았어. 어머, 내 그립톡이다. 우와! 나 짱 귀엽네.
짱 귀여워.
원래 귀여워.
맞아. 와, 오늘 되게 많이 왔네.
보고 싶어서 왔어.
고마워. 우리 다음 주에도 가야 돼. 다음 주 토요일.
어디서 볼까?
시간이 너무 빨라. <laughs> 시간이 너무 빨라.
더 빨랐으면 좋겠는데. 다음 주에도 녹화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음 주 녹화 있어요. 다음 주 녹화하고 달려가야지.
달려가서.
아프겠다.
응?
아프겠어.
바빠야 좋지. 바빠야 재밌는 거지. 그렇지 않겠어?
화이팅!
여기 다 사회인이잖아. 맞지? 왜?
아파.
아프다고?
말이.
어쩔 수 없어. 나는 그런 걸. <laughs> 최대한의 공감을 해주는 중. 나오지 마!
저요?
나오지 마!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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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들어가! 너 들어가, 너!
아, 나 <laughs> 모를 수도 있지.
오늘 모를 수도 있지? 안 되지. 난가 하고 한번 봐야지. 오늘은 조금 시간이 있어.
어?
오.
녹화가 좀 일찍 끝났어. 원래 5시 반 막 이렇게 끝나는데 오늘 일찍 끝나가지고 저녁을 먹어야지.
아.
저녁 먹고 들어가.
뭐 먹을 거야?
그것까지는 아직 생각 못했어.
설렁탕?
아니, 나 그냥 지금 요즘 운동하고 있어서 단백질 먹어.
아.
장난 아니지?
관리하는 여자.
아, 멋있지?
멋져.
멋있지?
등 근육 더 많이 좋아지겠는데?
응?
등 근육 더 좋아지겠는데?
아, 장난 아니지.
어.
얼굴 동그래졌다고요?
오. 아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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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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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.
얼굴! 아니야, 나 살 빠졌는데.
귀엽다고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아니야, 시무룩한 여자 괜찮아.
웃을 때 귀엽다고.
나 살 안 쪘는데?
정말 둥그레.
<laughs>
아니야, 맨날 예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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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진짜 아니야.
밥 먹어.
그래? 아닌데. 뭐지?
잘 안 쪘어.
아니야.
어쩔 수 없지 뭐.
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근데 그게 좋은 거랬어. 몸만 빠지고 안녕하세요. <laughs> 얼굴은 살 안 빠지는 게 좋은 거야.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어. 나 진짜 장난 아닌데 요즘. 나 요즘 PT쌤이 나 운동하는 거 보고 오 막 이러는.
대회 나가? 대회 나가?
아니 <laughs> 건강을 위해. 에? 무게요? 안 돼, 비밀이에요. <laughs> 알려줄 수 없어요.
생각보다 많이 하나 봐.
좀?
오.
좀 치는구나.
오.
아, 나 좀 치지. <laughs> 좀 치지. 나 좀 잘 치지. 그래서 쌤이 그랬어. 운동은 역시 재능인가 봐요. 라고 하셨어.
재능 있는 여자.
역시.
하지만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점점 약간 그런 의욕이 점점 사라진달까? <laughs> 이불 밖은 위험해. 전기장판 켰어 다들?
그럼.
그렇지. 안 키곤 못 살아.
난 아직 키지 않았어.
어?
나도 안 컸어.
어?
깔아만 놨어.
왜 안 켜? 안 추워?
별로 안 춥던데?
나 엄청 춥던데.
그래?
응.
너무 밑에서 와서 그런 거 아니야?
뭐?
<laughs> 따뜻한 곳에서 와가지고.
<laughs> 그러면 더 따뜻해. 따뜻한 데서 살아서.
알지?
아니, 얼마 전에 경상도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거기는 별로 안 추워가지고 서울 오면 너무 춥다고 막 그러는 거야.
음.
그 정도로 차이가 나는구나. 난 강원도 사람인데 추위를 왜 이렇게 많이 타지? 난 강원도.
유빈이가 따뜻한 사람이라서 그래.
아?
어.
저건 칭찬. 오. 네, 나는 어렸을 때부터 추위 너무 많이 탔어.
음.
덜덜덜덜. 나 학교 다닐 때 패딩 2개 입고 다녔다?
<laughs> 오.
알아? 그 어?
그렇게 하는 게 돼? 들어가죠?
오!
오.
조금 얇은 패딩 하나 입고 그 위에 그 알아요?
아.
나 학생 때 엄청 유행했던 뚱뚱이 패딩.
아. 아, 그 하늘색 같이 이렇게.
아.
하늘색?
노스페이스?
아.
아니, 노스페이스는 아니었어. 약간 근데 그런 느낌의 롱 패딩을
야상?
오.
위에다 입고 패딩 2개를 껴입고 다녔지.
이렇게 음.
양말도 2개 신고. 맞아.
추위 엄청 탔네.
아, 어, 춥지. 옷 입어.
어.
옷 왜 그래?
입어도 돼?
어.
아니, 오늘 옷
지퍼
모자도 써.
예쁘대서 보여줄라 했지.
올려.
아니야, 지퍼 올려.
지퍼 올려.
아니, 너가 따뜻한 게 더 중요해.
추워.
모자도 쓰고.
저 버블 라이브 때처럼 해도 돼.
맞아.
바나나라고?
어?
뭐라고?
버블 라이브.
봉골라?
버블 라이브
버블 라이브.
버블 라이브, 버블.
때처럼 해도 된대.
아, 맞아. 그건 좀 따뜻하게 입었지. 버블라이브. 본 사람.
저요.
저요.
본 사람. 그날 진짜 추웠어. 추웠는데 사람들이 카페에 너무 많았어. 고민 엄청 했어. 들어갈까 말까. 아, 초콜릿 먹고 싶다.
어.
가는 길에 사야겠어.
어떤 초콜릿 좋아해?
저요? 안 알려줄 거예요. 알려주면 또 사올 거잖아요.
어.
어?
아.
그럼 종류별로 사가야겠다.
너 안 알려줘도 사올 거야.
아, 그럼 안 먹을 거예요.
어?
안 돼요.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간식 금지.
어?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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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번에 내가 아까 준 건 괜찮지?
오늘까지만.
간식 말고.
아니, 금지.
안에 브라우니 있는데.
아니, 금지. 이제 금지. 이제 안 돼. 핫팩 하나 더 사. 핫팩 하나 더 사고, 손 벌벌 떨지 말고.
유빈이가 나눠줘서 괜찮아.
장갑 하나 사고, 알겠지?
음.
나는 잘 챙겨 먹고 있어. 핫팩도 맨날 맨날 들고 다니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유빈이 마음 때문에 따뜻해서 괜찮아.
뭐.
오늘 무슨 날이야? <laughs> 다들 패딩도 입고 댕겨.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다녀? 안 추워?
유빈이 보러 오려고 그런 거지.
그러니까 보러 오는 건 좋은데 패딩 입으라고, 패딩.
아, 유빈이가 따뜻한 사람이잖아.
다음 주부터 입을게.
아니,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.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.
반팔 입고 와도 돼.
인간 난로야.
아니, 그래놓고 다음 주에 콘서트 오는데 막 감기 걸려서 오면은 또 가만 안 둔디.
<laughs> 화낼 거야. 내가 그래서 패딩 입으라고 했잖아.
유빈이가 걸리네.
아?
유빈이가 걸리네.
난 걸릴 일이 없지. 나는 이렇게 따뜻하게 다니는데.
오.
나는 절대 절대 집 밖을 나가지 않아. 스케줄과 운동 위해. <laughs> 나란 사람, 멋있는 사람. 오늘 우리 헤어쌤이 나한테 그랬어.
운동 맨날 하는 거야.
유빈아, 너는 집에 뭐 뿔을 숨겨놨니? 뭘 그렇게 맨날 집에만 있는 거야? 근데 뿔은 안 숨겨놨지만 집은 좋은 걸.
나중에 홈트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근데 홈트는 집에 혼자 있으면 운동하고 싶지 않아.
음.
음.
약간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들 계시고 그리고 운동하는 분들 계시면 그걸 보고 아 그래 나도 운동해야지 이게 생기는데 집에 혼자 있으면 그냥 계속 눕게 되던데.
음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.
음.
그냥 누워서 맛있는 거 먹고 싶고.
혼자 하면 안 돼.
짜장면?
<laughs>
뭐라고?
혼자 하면
혼자 하면 운동 잘 안 돼.
운동 안 하면 맞아. 맞아. 그런 게 있어. 인바디 계속하고 이러면은 좀 계속하게 되더라.
음.
갑자기 막 살찌고 이런 거 같으면 운동 엄청 하게 된다. 가야 된대. <laughs>
놀아줘서 고마워.
고마워.
연습
고마워.
별거 떼요.
화이팅! 연습 화이팅!
안녕.
핫팩 잘 쓸게.
앞에 고마워.
멤버들한테도 잘 전해줄게.
학배 고마워.
연습 화이팅이라고.
이번 주도 고마워.
고마워. 조심히 가.
고생했어.
<laughs> 왜 웃어?
맛있는 거 먹어.
밥 챙겨 먹고.
내가 이런 거 하면 이상해?
좋아져.
<laughs>
아, 완벽해, 완벽해.
귀여워.
귀여워.
갈게. 조심히 가.
고생 많았어.
조심히 가.
화이팅!
고마워.
안녕. 왜 나는? 안녕. 조심히 가.
안 나왔어.
어?
차도 안 나왔어.
너 나왔어. 나 나왔어. 이거 하나씩 가져가봐.
오.
어떻게 줘야 되지?
와. 오.
한 명씩 가져가봐. 다 될걸? 안 되면은 미안하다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자. 고마워. 이야. 어떻게 안 받은 사람 양심.
고마워.
자.
감사합니다.
비싼 집 친구 챙겨주기.
Thank you.
자. 안 받을 거야?
아니, 아니.
자.
왜 안 받아?
고마워.
자.
유빈아 고마워.
추운 게. 봐봐, 손 바들바들 떨죠.
고마워. 아니, 이거는 유빈이 보니까 떨려서.
자, 너.
고마워.
말이 좀 많이 늘었네, 언니?
고마워요.
뒤에 친구 챙겨주기 안 받았지?
나 하나 줄래? 뒤에 챙겨줄게.
알았어.
친구야, 받아.
자, 가요.
나도 말아.
많이 챙겨줬네.
아, 고마워.
자, 잘 먹었어.
고마워.
응.
안 받은 사람. 하나 더 킵할 사람. 자.
솔직한데?
더 있어.
더 있어.
하나 더 킵할 사람.
그냥
저요.
선착순.
우리한테 그냥 주는 거 아니지?
어?
<laughs>
뭐라고?
고마워.
다 넘기는 거 아니지?
다 줘야지.
유빈이 거는
고마워.
프린트 주려고 산 건데.
그러니까 너도 써야지.
나 많아.
팬콘 때 쓸게.
나 짱 많아. 자, 다 가져가.
잘 쓸게.
언니 오늘 괜찮아요?
아, 괜찮아.
자, 세 개는 안 돼.
뭐.
<laughs> 자, 마지막 하나. <laughs> 알았어. 어머, 내 그립톡이다. 우와. 나 짱 귀엽네.
짱 귀여워.
원래 귀여워.
맞아. 우와, 오늘 되게 많이 왔네.
보고 싶어서 왔어요.
아, 우리 다음 주에도 봐야 돼. 다음 주 토요일.
어디서 볼까?
시간이 너무 빨라. 시간이 너무 빨라요.
더 빨랐으면 좋겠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음 주 녹화 있어요. 다음 주 녹화하고 달려가야지. 달려가서.
바쁘겠다. 바쁘겠어.
바빠야 좋지. 바빠야 재밌는 거지. 그렇지 않겠어?
화이팅!
여기 다 사회인이잖아. 맞지? 왜?
아파.
아프다고?
말이.
어쩔 수 없어. 나는 그런 거야. 최대한의 공감을 해주는 중. 나오지 마!
저요?
나오지 마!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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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들어가! 너 들어가, 너!
아, 나? <laughs> 모를 수도 있지.
오늘 모를 수도 있지? 안 되지. 난가 하고 한번 봐야지. 오늘은 조금 시간이 있어.
오.
오.
녹화가 좀 일찍 끝났어. 원래 5시 반 막 이렇게 끝나는데.
아.
저녁을 먹어야지. 저녁 먹고 들어가.
뭐 먹을 거야?
그것까지는 안 생각나.
설렁탕?
아니, 나 아니야. 쟤 요즘 운동하고 있어서 단백질.
오,
장난 아니야.
관리하는 여자.
아, 멋있지?
멋져.
멋지다.
멋있지?
등 근육 더 많이 좋아지겠는데?
응?
등 근육 더 좋아지겠는데?
아, 장난 아니지.
오,
오.
얼굴 동그래졌다고요?
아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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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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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.
얼굴! 아니야, 나 살 빠졌는데.
사진 보니까
귀엽다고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아니야, 시무룩한 여자 괜찮아.
웃을 때 귀엽다고.
나 살 안 쪘는데?
그냥 맨날 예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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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진짜 아니야.
밥 먹어.
그래? 아닌데. 뭐지?
살 안 쪘어.
아니야.
어쩔 수 없지.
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근데 그게 좋은 거랬어. 몸만 빠지고 안녕하세요. 얼굴은 살 안 빠지는 게 좋은 거야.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어. 나 진짜 장난 아닌데, 요즘. 나 요즘 PT쌤이 나 운동하는 거 보고 오, 막 이러는데.
대회 나가? 대회 나가?
아니, <laughs> 건강을 위해서. 에?
스커트.
두 개요? 안 돼, 비밀이에요. <laughs> 알려줄 수 없어.
생각보다 많이 하나 봐.
좀?
오,
오.
좀 치는구나. 아, 나 좀 치지. <laughs> 좀 치지, 나 좀 잘 치지. 그래서 쌤이 그랬어. 운동은 역시 재능인가 봐요. 맞아.
재능 있는 여자.
역시.
재능인 것 같아요.
하지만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점점 약간 그런 의욕이 점점 사라진다. <laughs> 이불 밖은 위험해. 전기장판 켰어, 다들?
그럼.
아, 끼건 못 살아.
난 아직 키지 않았어.
어?
나도 안 켰어.
어?
깔아만 놨어.
왜 안 켜?
안 추워?
별로 안 춥던데?
나 엄청 춥던데.
그래?
응.
아니, 너무 밑에서 와서 그런 거 아니야?
뭔?
<laughs> 따뜻한 곳에서 와가지고.
그러면 더 따뜻해. 아, 따뜻한 데서 살아서.
알지? 아니, 얼마 전에 경상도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거기는 별로 안 추워가지고 서울 오면 너무 춥다고 막 그러는 거야.
음.
그 정도로 차이가 나는구나. 난 강원도 사람인데 추위를 왜 이렇게 많이 안 탔어? 나
유빈이가 따뜻한 사람이라서 그래.
아?
어.
강원 칭찬. 네, 나는 어렸을 때부터 추위 너무 많이 탔어.
음.
음.
덜덜덜덜. 나 학교 다닐 때 패딩 2개 입고 다녔다? 알아?
와.
오.
그게 하는 그렇게 하는 게 돼?
어?
들어가죠?
어.
오.
조금 얇은 패딩 하나 입고 그 위에 그
아.
아.
알아요? 나 학생 때 엄청 유행했던 뚱뚱이 패딩.
아, 그 하늘색 같이 이렇게.
아.
하늘색?
노스페이스?
노스페이스?
아.
아니, 노스페이스가 아니었어. 약간 근데 그런 느낌의 롱 패딩을
야상?
뭐?
위에다 입고 패딩 2개를 껴입고 다녔어.
이렇게지? 음.
양말도 2개 신고. 맞아.
추위 엄청 탔네.
아, 어, 춥지, 옷 입어.
역순이네.
옷 왜 그래?
입어도 돼?
괜찮아?
어, 지퍼
아니, 오늘 옷 예쁘게 해서
모자도 써.
올려.
보여줄라 했지.
아니야, 지퍼
아니야,
지퍼
올려.
따뜻해.
아니, 너가 따뜻한 게 더 중요해.
올려. 추워.
꽁꽁 감아.
모자도 쓰고.
귀엽다.
그 버블 라이브 때처럼 해도 돼.
귀여워.
맞아.
바나나라고?
어?
버블 라이브.
봉골라?
버블 라이브.
라이브 때처럼 해도 된대.
버블 라이브, 버블.
아, 맞아. 그건 좀 따뜻하게 입었지. 버블라이브. 큰 사람.
아니,
저요.
저요.
큰 사람. 그날 진짜 추웠어. 추웠는데 사람들이 카페에 너무 많았어. 고민 엄청 했어. 들어갈까 말까.
아, 초콜릿 먹고 싶다. 가는 길에 사야겠다.
어떤 초콜릿 좋아해?
저요? 안 알려줄 거예요. 알려주면 또 살 거잖아.
어,
그럼 종류별로 사가야겠다.
너 안 알려줘도 사올 거야.
아, 그럼 안 먹을 거예요. 안 돼요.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간식 금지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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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번에 내가 감귤 줬는데.
아까 준 건 괜찮지?
오늘까지만.
<laughs>
간식 말고.
아니, 금지.
이 안에 브라우니 있는데.
아니, 금지. 이제 금지. 이제 안 돼. 핫팩 하나 더 사. 핫팩 하나 더 사고, 손 벌벌 떨지 말고.
근데 유빈이가 나눠줘서 괜찮아.
장갑 하나 사고, 알겠지?
음.
네.
나는 잘 챙겨보고 있어. 핫팩도 맨날 맨날 들고 다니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유빈이 마음 때문에 따뜻해서 괜찮아.
오늘 무슨 날이야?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패딩도 입고 댕겨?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다녀? 안 추워?
유빈이 보러 오려고 그런 거지.
그러니까 보러 오는 건 좋은데 패딩 입으라고, 패딩.
음, 아, 유빈이가 따뜻한 사람이잖아.
다음 주부터 입을게.
옷은 중요하지 않아.
<laughs>
옷은 중요하지 않아.
반팔 입고 와도 돼.
인간
아니,
괜찮아.
난로야.
그래놓고 다음 주에 콘서트 오는데 막 감기 걸려서 오면 뭐 가만 안 둔대.
아니야.
<laughs> 화낼 거야. 내가 그래서 패딩 입으라고 했잖아.
유빈이가 걸리네.
아?
유빈이가 걸리네.
난 걸릴 일이 없어. 나는 이렇게 따뜻하게 다니는데.
오.
나는 절대, 절대 집 밖에 나가지 않아. 스케줄과 운동을 위해. <laughs> 나랑 잘, 멋있는 자기.
음.
오늘 우리 혜영쌤이 나한테 그랬어.
운동 맨날.
유빈아, 너는 집에 뭐 뿔을 숨겨놨니? 뭘 그렇게 맨날 집에만 있는 거야? <laughs> 근데 뿔은 안 숨겨놨지만 집은 좋은 거야.
나중에 홈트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근데 홈트는 집에 혼자 있으면 운동하고 싶지 않아.
음.
음.
음,
약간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들 계시고 그리고 운동하는 분들 계시면 그걸 보고 아 그래 나도 운동해야지 이게 생기는데 집에 혼자 있으면 그냥 계속 웃게 되던데.
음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.
음.
그냥 누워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.
혼자 하면 안 돼.
짜장면?
어?
뭐라고?
혼자 하면 운동 잘 안 돼.
운동하면 맞아. 맞아. 그런 게 있어. 인바디 계속 하고 이러면은 좀 계속 하게 되더라.
음.
갑자기 막 살찌고 이런 거 같으면 운동 엄청 하게 되더라.
가야 된대. <laughs>
놀아줘서 고마워.
고마워. 연습 화이팅!
고마워.
해요.
연습 화이팅!
안녕.
핫팩 잘 쓸게.
멤버들한테도 잘 전해줄게.
핫팩 고마워.
연습 파이팅이라고.
원주도 고마워.
고마워. 조심히 가.
고생했어.
맛있는 거 먹어.
왜 웃어?
밥 챙겨 먹고.
내가 이런 거 하면 이상해?
좋아서. 아, 완벽해, 완벽해.
귀여워.
귀여워.
갈게. 조심히 가.
고생 많았어.
조심히 가.
화이팅!
조심히 가.
고마워.
나예요.
미라클이간다.